팔머 프리먼 럭키는요, 굉장히 모순적인 인물이죠. 어릴 때 굉장히 다독을 통해서 기술 같은 거를 익혔다고 하는데요. 오큘러스를 창업했고 지금은 안두릴의 창업자이지 않습니까? 트럼프 행정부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척점에 서 있는 일론 머스크하고는 좀 다른 행보인데요. 원래 피터 틸을 좋아했고 일론 머스크 그룹의 한 명으로 간주됐던 만큼 이런 행보는 좀 이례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트럼프하고는 여전히 관계가 좋습니다. 과거에 메타에서 한번 해고된 적이 있습니다. 오큘러스를 메타에 팔았었는데 메타에서 이제 팔머 럭키를 고용을 했던 거죠. 그 안에서 5년 안에 이 오큘러스 플랫폼 사용자를 1000만 명까지 늘리겠다고 했었는데 단 2년 만에 달성을 해서 메타에서 굉장히 좋아했었죠. 좋은 관계였는데 틈이 벌어진 거는 친트럼프 단체에 99,000달러를 지원을 했었는데요. 팔머 럭키가 요거를 가지고 주류 언론에서 백인 우월 단체에 거액의 자금을 댔다고 공격하는 기사를 쓴 거죠. 여기에 발끈해서 반박문을 발표하려고 했는데 메타에서 말렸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이 앤드류 보즈워스 CTO하고요, 주커버그가 우리가 정치적인 이유로 럭키를 해고한 게 아니다라고 계속 거짓말을 해왔는데요. 최근에 이제 앤드류 보즈워스도 정치적인 이유로 해고했음을 밝히고 사과의 뜻도 아울러 밝혔다고 합니다. 그동안 이제 미스터리였는데 결국 트럼프 좋아해서 지원했다가 쫓겨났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과거 이력이 있으니까 트럼프가 안 좋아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안두릴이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그때 해고당한 이유가 좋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두릴은 지금 아시다시피 공격형 드론도 만들고 있고요. 이 방어하는 센트리 타워라는 것도 개발을 해서 적 드론을 요격하는 정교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경 감시에서도 이 시스템을 쓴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 팔머 럭키 논란이 많은 인물이긴 합니다. 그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도 재밌는 일일 것 같습니다.